Good morning. <laughs> 살짝 해탈한 저의 모습입니다. 왠지 아세요? 오늘 애들 아빠가 일을 갔어요. 그래서 둘 다 이제 동물원 데리고 갈 계획이거든요. 오빠랑 같이 갔으면 좀 덜 힘들었을 텐데 일을 가야 되는 관계로 제가 혼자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제도 엄청 더웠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엄청 더울 예상이더라고요. 일기예보 보니까 이번 주 내내 더울 거래요. 카야랑 라니 둘 다 저도 그렇지만 더위에 좀 약한 편인 것 같아요. 좀 더위를 좀 잘 탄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애들 아침 먹이고 TV 보는 동안에 살짝 Get Ready With Me를 할 거예요. 일단 신났어. 왜냐면 토요일이니까. 주말에는 항상 신나긴 하죠. 일단 닥토로 처음 가는 동물원이에요. 저도 골드코스트에 이렇게 오래 살면서 파라다이스 컨트리라고 좀 대부분 호주 동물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호주 동물들이 있어가지고 카야가 사실 예전부터 동물원 가고 싶다고 했는데 근데 오스트레일리아 주는 너무 멀어요. 진짜 한 2시간 반 정도 가야 돼가지고 너무 멀어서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2시간 반, 그러니까 총 5시간 동안 운전해서 가기에는 조금 a little bit 어렵지 않았나 싶어서 하고 있다가 생각난 거예요. 연애권 우리 그걸 끊어놓은데 거기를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오늘 가봅니다. 이거는 세럼. 요즘에 피부가 좀 뒤집어졌어요. 왜 그러지? 이제 좀 더 꼼꼼하게 바르긴 해요. 여기 골코 여름은 엄청 더워요. 진짜 해도 엄청 강하고 그래가지고 이런 스킨케어를 좀 잘 해놔야 피부가 덜 상해요. 메이크업 몇 번을 해봤는데 받을 때마다 아티스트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제 피부는 이제 만지면 만질수록 얼굴이 더 열이 나고 더 빨개지고 이런 스타일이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엄마가 됐고 하다 보니까 뭐를 막 시간을 내서 한 겹 한 겹 막 스킨케어를 쌓아 올리고 뭐 하고 이거를 할 시간이 없어요. 나는 나 혼자만 준비하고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애들도 준비해야 되고 애들을 살짝 조금 entertain 하고 있는 동안에 후다닥 해야 되기 <laughs> 때문에 저는 뭐 이렇게 이것저것 이렇게 뭘 바르고 막 이런 게 할 시간이 없어요.
빠바밤. 케어존 선스틱 이거를 쓰게 됐어요. 이게 SPF 50 플러스이기 때문에 호주의 강한 햇빛, 강한 태양 아래에 있어도 좀 커버가 되지 않을까 한번 써봤는데, 저는 진짜 이거를 테스트, 이 용기가 나오기 전에 공병에 있는 이런 용기를 한 달 동안 썼거든요. 근데 쓰기가 진짜 편해요. 이렇게 쓱쓱. 저는 얼굴이 지성이다 보니까 좀 되게 오일리하고 이런 선크림을 최대한 피해요. 왜냐면 뜨잖아, 들뜨잖아, 화장이. 그래서 이렇게 쓱쓱 바릅니다. 근데 이게 느낌이 좋은 게 이름에 무슨 벨벳, 이름에 벨벳 들어가잖아요. 저는 따로 프라이머를 안 해요, 이 선스틱을 쓸 때는. 왜냐면 이게 되게 좀 뽀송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 <laughs> 출산 후에 넓어진 모공을 조금 살짝 보정해주는 느낌도 있고, 그래가지고 따로 프라이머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진짜 애들 낳기 전에는 좀 피부 스트레스? 피부 고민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애 낳고 나니까 기미도 생기고 엄청 모공도 엄청 넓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나긴 하더라고요. 바릅니다. 근데 이제 후딱후딱 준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막 파데가 막 뭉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전혀 선스틱을 쓰면서 전혀 그런 건 못 느꼈어요. 첩첩첩첩첩첩첩. 그리고 우리가 야외 활동을 할 때는 어차피 모자 쓰고 하다 보니까, 선글라스랑 모자 쓰고 하니까 막 엄청 화장을 헤비하게 하진 않아요. 눈썹도 정리해줘야 되고. 지금 가을이거든요, 호주에서는. 가을인데 날씨가 아주 요상해. 가을 날씨가 하나도 안 나고 아직도 여름이에요. 진짜 1월 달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 솔직히. 아줌마 Get Ready With Me를 마칩니다.
플리즈 해봐. 다 플리즈 해봐. 플리즈.
다 주세요 하잖아.
그럼 하차님이 공룡.
어떤 거?
디쇼 공룡.
공룡? 다 해야지.
<laughs>
카야,
야?
우리 오늘
응? 응?
동물원 갈까?
동물원? 그래.
진짜로?
어.
우리 집 근처에 zoo 하나 있더라.
야!
Mommy, can we please see kangaroo? Kangaroo is my favorite. <coughs> 나 진짜 떨려.
딸려? 카야.
엄마, 엄마, 내가 케이지?
몰라. 엄마 처음 가본다니까.
Because 동물들을 다 너무 예쁘게 생겨서 나한테 달려서 난 이렇게 어때?
<laughs> 진짜 웃기지라니, 그치? 와, 네 언니 뭐야, 자기의 장난 아니다.
케이지에서
아니, 나갈 준비합시다. Let's go! Let's go! <laughs> 아, 왜 다 혼자 하고 싶어해, 얘는.
나 이렇게 조금 뚠뚠뚠뚠 오.
발라. 쓱싹 쓱싹 언니처럼 발라. 할 수 있어? 아, 언니 발라주는 거야?
아니, 너무 이렇게.
도착. 오늘 15분 동안 골아 떨어진 두 아이들. 새벽 5시 반에 <laughs> 일어나더니 지금 10시 됐는데 잠들었네요. 그래도 카야, 카야 우리 도착했어. 도착했어. 엄마 유모차 빼고 있을게. 좀만 기다려. 아, 좀 걷는데 좀 머나 보다. 괜찮겠어, 카야?
Oh, there might be snakes, mommy.
오, you gotta be careful. 왜 이렇게 앉아있어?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얘도 더운가 봐, 그지?
I think.
동물들이 따로 먹는 사료나 음식들이 있으니까 우리 음식을 주지 말라고 써있네. 카야 신났네. 나 얘 여기 반반된 애 너무 귀엽지 않아?
반반?
어.
반반? Then.
Half white and half black one. 귀엽다. 우리 뭐 기다리고 있어?
Kangaroo.
Koala photos.
Koala father than kangaroos.
아니.
만져보니까 진짜 부드러웠어.
이따가 사진 나오는데 이따 가지러 오자, 아지? 가 여기 봐봐.
저기도 있고.
미어캣 있어.
미어캣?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Just the dog.
너무 귀여워. <laughs> 똑같아, 귀여워.
마음에 들어? 우리 사진? 라니 보여줘봐.
아니.
라니 봐봐봐. 예. <laughs> 카야 소리 지르면 안 돼? Oh, thank you. <gasps> Look how beautiful.
Can we touch them?
Say hey, come now. Say hey. Say hey. You gotta be gentle though.
Mommy, go.
다리 다쳤어요. 놀래서 돌 사이에 껴서 다리를 다쳤대요. 카야, look who's sleeping here on the tree. 봐봐. 아니, 이거 봐봐. 코알라 완전. 근데 캥거루 진짜 손 뭐야? 포개서 자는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진짜 귀엽다. 코알라. 이렇게 자고 싶다. 곳곳에 이제 뭐지? 동물을 만지는 기회가 있어서 이렇게 손 닦을 수 있는 데를 구비해놨어요. They're all hot. 뭐야?
엄마.
어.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또 진짜 거 밖에 있어.
아, 얘가 완전 그거다.
어.
얘가 완전 그 수탉이다.
어.
<laughs> 왜, 왜, 왜? Did they fight? 카야, 너무 loud 하게 하지 마. 얘 왜 이래?
이거 우는 거
왜 계속 우는 거지?
같은데?
나 갑자기 날까봐 무서워. 카야, 모자 써, 더워. 카야, 힘들어? 응, 가서 카페 가서 조금 앉아있을까?
G'day! Lovely to meet you. My name's Bill. On behalf of my family here at Paradise Country, I would like to show my respect.
어때? 맛있어?
맛있어?
Daddy.
이거 엄마 거 안 돼. 엄마 커피 안 돼요.
Daddy.
커피 안 돼요.
빨리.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이거 버릴까? 이거 버릴까?
조금만, 조금만.
이거?
맛있어, 라니?
맞아.
응, 맛있다. 언니 손 잡아달래. <laughs> 오케이. 다시 일단 점심시간 좀 돼가지고 저희는 일단 집으로 가서 점심 먹고 있다가 또 나갈까 합니다. 라니는 지금 배고프고 졸리고 해서 일단은 집으로 갑니다. 여러분, 지금 나가려고 하는데 차키를 못 찾았어요. 라니가 갖고 놀던 게 분명해요. 아까 갖고 놀고 있었거든요. 왜? 괜찮아. 근데 딱 나가는 차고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근데 어디 있는 줄 알아요? 라니 차 위에 우리 차키를 올려놓고 갔어. <laughs> 아, 진짜. 몰랐는데 커피 자국이 <laughs> 엄청 흘렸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그래서 티셔츠 갈아입고 저희는 2차로 나갑니다. 아, 힘들다. 주말이 더 힘든 것 같아. Let's do this. 놀이터 왔는데 애들은 선크림 발라주고 저는 안 발랐어요. 눈부셔. 오늘 같은 날 야외 활동을 많이 할 때는 땀도 많이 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케어존 선스틱은 좀 뽀송하게 해주는 것 같긴 해요. 이제 더웁고 막 그럴 때 선크림 덧바르는 거 진짜 귀찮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넓어서 그런지 하나 진짜 한 성인 팔뚝 4번 정도 하면 커버가 다 돼요. 그리고 일단 이게 땀에 엄청 강해요. 그래서 여기 골드코스트처럼 이렇게 햇빛이 강하고 그러는 날씨에는 엄청 필수템이에요. 테스트도 한 3개인가? 테스트를 뭐 이렇게 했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안심하고 쓰는 것 같긴 해요. 민감한 피부 가지신 분들도 걱정 없이 써도 되는 케어존 선스틱. 일단 애들은 놀고 있으니까 애들한테 후딱 가야겠어요.
자, ready, mommy?
Ready, Lani? 슈! <laughs>
Oh.
뜨거워? 안, 아, 싫어? 이거 water bottle 주세요. 어, water bottle. 아, 계속 물 마셔? 라니, 라니 까야 해주세요. 까야! 우와, 신났어? 신나? 아.
Yeah.
야오. Oh no.
아니야.
Oh no. <laughs> 어, 조심 조심. 할 수 있어 혼자? 아니면 엄마 도와줘. 엄마 도와주라니? 내려올래 아니면 올라갈래? 내려? 아니, 올라가? 아이야, 아유 조심해. 어! Be careful. You okay? 놀랬지? 괜찮아? 뜨거워라니? 뜨거워. 손 털어. Good job. Good job. Good job. 아침에 그 미니 동물원 갔다가 집에 와서 점심 먹고 또 놀이터 나갔다가 방금 집에 왔는데 엄청 힘드네요. 어째서 아직 5시가 안 된 거야. 하루가 너무 길어요. 혼자서 애 둘을 보려고 하니까 조금 힘들긴 하네요. 이제 애들이 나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니즈가 다르잖아요. 카야는 이제 만 5살이고 라니는 만 1살이기 때문에 둘 다 나를 필요하지만 그래도 니즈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충족시키느라고 조금 힘듭니다. 이렇게 하니까 원래 홍조기가 있고 이런 여드름 자국들이 있긴 있는데 탄 것 같진 않은데? 어떠세요? 케어존 선스틱 이제 차단이, 자외선 차단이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만족스러워요. 이렇게 스킨케어를 마무리하고 나의 하루도 마무리를 하고 싶다. 하지만 밥을 해야 하기 때문에 I will soldier on. 오늘의 영어 이 영상 마무리하면서 나는 해낼 거야. 나는 soldier. 나는 군인처럼 이겨낼 거야. 이겨내야 해. 아무튼 이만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Everyone have a good night.